네, 안녕하세요. 전국가정관리사협회장 김재순입니다. 7개 전국의 가정관리사협회가 있고요. 안산에서 지부장도 겸임하고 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10여 년 동안 저희들이 법안을 발의해서 상정됐다, 폐기했다를 그렇게 10여 년을 넘게 했거든요. 그런데 마침 올해 저희가 국회 앞에서 농성도 하고 그렇게 활동했던 결과가 아니었나 싶어서 가사노동자법이 통과돼서 저희 전국적으로 다 기뻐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체감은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바로 시행되는 게 아니고 내년에 저희가 6월 16일 이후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다양하게 여러 가지 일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. 네, 판매, 액세서리 그런 판매하는 데도 있었고요. 아이들 책을 판매하는 그런 데도 일을 했었고, 제과점에서 한 4년 정도 판매하는 일을 했었어요. 그런데 안산여성노동자회에 들어오게 된 거예요. 안산에서 발행하는 그 9시부터 6시까지 근무할 수 있다는 그 조건이 마음에 들어서 일단은 문을 두드렸던 것 같아요. 아니요, 고민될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아이를 되게 좋아하기도 했고 조카 아이들 제가 키우기도 했기 때문에 산후관리사는 쉽게 접근해서 아이를 돌보고 산모를 돌보고 했던 일들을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. 안산 여성노동자하고는 사무 공간을 같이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서 하는 일들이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더 열심히, 더 적극적으로 따로 어디 수입처가 없었어요. 사실은 회원들 회비만 갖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랬을 때 그러면은 협동조합을 한번 만들어서 같이 한번 가보자는 그런 의견. 이제 처음에 법이 발의됐을 때 곧 될 것처럼 가사법에 했는데 그게 좀 잘 안 됐어요. 그랬을 때 회원들한테 힘을 받고 그분도 저도 열심히 한다고 그분들이 저한테 지지도 해주셨던 것 같고, 안산연합 활동가들이 도움을 요 부족한 부분 이렇게 어떻게 해달라고 어드바이스를 좀 되게 많이 주셨던 것 같고요.
그냥 직장 생활을 했더라고 하게 되면 막 정치라든가 여성에 대한 활동이라든가 아니면 어린아이들이라든가 뭐 요즘에 뜨고 있는 뭐 페미니즘이라든가 그런 걸 다 몰랐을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여노에서 활동하게 되면서 약간 여성들의 힘든 점이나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되고 활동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도 여성 활동가로 조금 변하지 않았나? 주변에서는 저를 막 제가 좀 어려운 것이 있거나 그러면 약간 버럭버럭 했었거든요. 그래서 막 버럭이라는 제 약간 애칭도 있긴 한데, 저는 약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약간 의리 활동가? 같이 하자 그런 것들은 그럼 같이 해나갔던 것 같아서 약간 의리 활동가라고 <laughs> 표현하고 싶네요. 함께하면 꼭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을 하고 싶고요. 지금 이제 가사노동자법이 통과가 됐지만은 지금까지 거의 20여 년 동안을 안산지부에서 일하셨던 관리사님이 허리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결국은 일을 그만두게 되셔서 조금 좀 안타까웠습니다. 지금까지 그렇게 쭉 같이 양쪽 제 날개 양쪽 좌우에서 지지를 해주셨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안타까운 상황이고요. 만약에 이 법이 빨리 통과됐더라면 그런 분들도 혜택을 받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우리 회원들한테도 조금 더 힘내서 함께 가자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래요. 아유, 거의 15년을 거의 활동을 했는데 우선 집이 우선이 아니었고요. 저는 이 회사가 먼저 우선이었던 것 같아요. 그동안 수고했다, 그런 말을 해주고 싶기도 하고요. 조금만 더 노력하고 조금만 더 하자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네. 여성 노동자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여성들이 힘을 받으면서 어려운 곳에서도 조금 더 성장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만약에 누구라도 목소리를 내주지 않으면은 모르잖아요. 근데 항시 여성들이 어려운 곳에서는 이 여성 노동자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거기 가서 힘을 내고 지지해주고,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제 회원들한테도 얘기하죠. 언니 최저임금이 뭔지 알아? 그럼 그리고 뭐 혹시 언니 따님이 육아휴직을 받았어? 그랬을 경우 받았대. 맞아. 이 여성 노동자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함께 할 수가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언니 여성 노동자 회원으로 가입해서 활동해 주길 바래요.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안산 여성 노동자.
됐어요? <laughs>